설날 아침에 한국 대사관에서 음식이 왔는데 있잖아.
응. 어,
나 그때 진짜 울었어.
어, 진짜?
그 밥, 반찬, 또 된장국, 물까지.
어.
개개인이 세트가 왔는데 있잖아. 그때 느낌이 아, 누군가 보살펴 주는구나. 그 소속감 있잖아.
아.
그 중국에서 7년을 헤맬 때 한 명도 거들도 안 봐주잖아. 굶어 죽어도 우리는 누가, 심지어 북한에서도 굶어 죽었을 때 거들도 안 봤잖아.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든가요?
이제 우리 탈 때 그 말을 하잖아. 한국 사람들 다 내려도 움직이지 마세요.
음, 음, 음,
그대로 앉아 계세요. 이러잖아. 그러니까 걱정이 나지. 처음 한국이라는데 내가 가고 싶어 온 모든 걸음이 가야 되겠다.
음,
이게 아닌 막다른 골목에 몰리면서 왔기 때문에 기자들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 무섭단 말이야.
음. 아, 어.
진짜
기자가 언니 신경 안 써.
근데 그때는 그게 느낌이 막 기자들이 와서 사진 찍으면 어떡하네. 그러니까 안에서 야! 안경 쓰고 모자 싹 다 내려라. 난리가 났지.
자기네들끼리 나 미치겠다 진짜.
그렇지. 그래 이만큼 선글라스 쓰고 모자 이까지 내리고 생 난리를 하고 있는 거지.
야, 정말?
그렇게 하고 근데 가보니까 어머 조용해. 기자 하나도 없어. <laughs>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이제 우리하고 따로 내보내더라고.
어, 그렇지.
근데 저쪽에 보니까 나오니까 이제 시꺼먼 옷을 입은 사람이 이렇게 빙 둘러져 있어.
응, 어, 아,
무섭더라고 솔직히. 왜냐하면 그러다가 그 사람들이 걱정 마세요. 우리가 선생님들 보호합니다.
응, 어,
이렇게. 근데 아 우리가 조금 있더니 울기 시작해.
어,
왜 그러니까 화장실 가고 싶대.
응,
그러니까 여기서 화장실 문이 보여.
응,
그래서 저기 있잖아 가면 되지. 그러니까 못 간대. 무섭대.
어,
왜 못 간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어서 못 가겠대. 저 사람들 왜 했더니 까만 옷 입은 사람들이 우리 잡으러 왔대.
아,
그러니까 그때 아마 우리를 보호한다고 국정원에서 나와 있는 사람들이 옷이 이제 잠복 근무다 보니까 그 검은색 옷을 입은 거야.
아, 세상에. 음, 검은색이었나 보다. 어, 어, 예.
전투복을 입고 나온 거지. 검은색 전투복을. 그러니까 우리 애가 무서워서 거기를 못 가는 거야. 근데 중국 경찰 전투복이 검은색이거든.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경찰 중국에서 내가 몇 번 쫓기고 애들 몇 번 쫓겨봤으니까 그 검은색에 대한 트라우마가 많이 있어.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래 같이 그 사람들한테 가서 정말 미안한데 우리 애가 화장실을 가야 되겠는데 여기를 여기 조금만 좀 열어주세요.
아, 음,
그러니까 왜 그래?
음.
우리 애가 검은색에 지금 민감합니다. 무서워서 못 가겠다고 하니까
아, 애도 얼마 쫓겼으면,
못 가겠다고 하니까 여기 조금만 좀 해주면 안 될까요?
어,
하니까 그 사람이 알겠습니다 하더니 길을 이만큼 열어라 하면서 하더라고.
어, 어,
그래서 근데 조금 있다가 그 어떤 여자분이 오더라고.
응,
잠깐만요 하더니 잠깐만 기다려달래. 그래서 기다렸지.
어,
근데 그 여자분이 다른 옷을 입고 나와.
어. 애가 겁을 안 먹게끔 세상에.
다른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가 같이 가재. 그러니까 애가 다른 옷을 입으니까 그 밝은색 옷을 입었어.
음, 아, 어, 아,
파란색 밝은 옷을 입고 나오니까 애가 절절절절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게 그 하나까지도 그 애들 심리를 걱정해주는 그 마음.
아, 야, 디테일이 장난 아니다.
그 솔직히 우리네 같으면 까라 이거 욕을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길을 터주기만 해도 됐었단 말이야. 그렇잖아.
음,
근데 그렇게 하고 자기들이 걱정되면 뒤에서 따라와서 지켜서 있어도 되는데 가서 옷을 바꿔 입고 나와서 애 손목 잡고 화장실에 가서 하고 옷을 입혀가지고 데려 나오는 거야.
어, 그렇지. 아, 감동이다. 아, 눈물 난다. 세상에. 그 여직원이.
근데 엄마들은 그런 게 있잖아.
야, 응,
나한테는 어떻게 해도 되지만 내 자식한테 가는 그 정은 100배로 더 고마운 거 있잖아.
응, 그래.
너무너무 고마운 거야, 그게.
아, 맞아.
그렇게 하고 우리가 이제 신문 들어가면 국정원 어린이집에서 애들을 봐줘.
어, 어, 국정원에도 어린이집이 있어요?
있어.
몰랐어요.
나는 몰랐어. 모르다가 내가 신문 들어가고 하면 이제 신문 받으러 들어가잖아.
예,
신문 받으러 들어가면 애 일주일간 독방에 들어가잖아.
예, 응, 응,
그럼 나는 애가 있으니까 애를 데리고 들어간단 말이야.
응,
그럼 애를 데리고 들어가면 나는 신문 받으러 나가면 애를 데리고 둘이
응. 선생님들이 와서 데리고 가는구나.
그래서 국정원 그 어린이집 안에서 놀아, 애가. 물론 놀면서 애한테 뭐든 물어보고 뭐든 물어보고 하겠지.
어, 음,
그렇지만 내가 그 독방에 애를 데리고 갔을 때 느낌과 애가 저기서 놀 때 느낌은 나는 다르지 않아.
음, 어, 응,
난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국정원 어린이집 있다는 거. 그러니까 신문 끝나고 조사, 그러니까 하루 아침 8, 9시에 가서 12시, 1시에 가서 6시 이렇게 나오는데 6시에 조사 끝나고 가면서 애기 데리고 가자는 거야.
응, 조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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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는 우리 애가 나처럼 이런 데 앉아 있을 줄 알았어. 근데 요만한 문틈을 이렇게 들여다보는데 그 어린이집처럼 그 벌풀이랑 있는 그 안에서 미끄럼틀이랑 다 있어.
장난감, 예. 아,
거기서 놀고 있는 거야. 세상 밝게 놀고 있어.
어, 애기가, 언니 애가.
어, 어. 그리고 거기서 선생들하고 뭐 장난하고 그 벌풀 놀고 하는데 정말 고맙더라고.
야, 음.
그게 정말 고마웠어.
아, 국정원에 어린이집이 있다는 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도.
진짜 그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참 해주더라.
음, 음, 감사하네, 참. 국정원 안에 생활은 어땠어요?
국정원 안의 생활은 물론 뭐 들어가면 뒤에서 철컥 나올 때 뭐 철컥 이러고 그 소리가 있지.
음, 철컥.
그치만 나는 그래도 쫓길 때보다 중국에서 생활보다 너무 편하고 그리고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좋은 게 한국에 물이 좋구나.
맞아. 어. 아,
샤워를 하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국정원이 너무 좋아 보였어.
응.
근데 샤워를 근데 샤워를 하고 하는데 처음에 들어올 때는 몽땅 꺼실꺼실해서 들어오잖아.
아니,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해야지. 응, 응.
근데 한 일주일 들으면 얼굴이 반들반들해져. 그리고 여기 벗겨지는 게 느낌이 와, 얼굴들이.
어, 어, 진짜.
그래서 아, 한국이 물이 좋다.
아,
한국이 물 좋은 건 우리 애도 말해. 지금 우리 애가 중국에 가서 공부하고 있는데도 엄마 여기는 물이 세서 이게 피부가 거칠어지고 이 느낌이 있어.
응, 예. 아, 음,
그러니까 기후, 물 이게 차이가 나는구나.
음, 음. 아, 국정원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정원 화이팅! 진짜, 야, 이거 자동으로 나오네.
어,
너무 감사하다.
음. 어,
애한테 신경 써줬던 거부터 시작해서.
너무너무 고맙지.
그래. 하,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진짜 고마워. 어,
강이 나시네요.
<laughs> 탱탱합니다.
생필품이랑 이런 건 어땠습니까?
맞아. 봐봐.
사실 중국에 암만 살았어도 그런 거 언제 써봤겠어요.
그러니까 들어올 때 나는 솔직히 중국에서 들어오면서도 그래도 못 입고 떠났다고는 안 했거든. 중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나름 유행 따라갖고 옷을 입었다 생각을 했거든.
어, 그래봐야 중국 스타일이지.
진짜 중국. 근데 그건 중국에서 봤을 때 내 잘 입었다 했는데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싹 벗기잖아. 이거 다 하잖아.
어, 빼버시를 싹 시켜버리지 그냥.
그치? 근데 와, 그 생리대까지
어. 아, 생리대 너무 포근해, 언니.
주잖아. 음. 생리대까지 이걸 다 주고 그다음에 그 신발, 양말 그 디테일까지 심지어는 그 바디워시 몽땅 다 주잖아.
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애들한테 뭐 몇 개 세트 갈아입을 옷까지 계산을 해서 주고 너무너무 고맙지.
음, 음.
그 세금이 진짜 이 세금 대단한 돈이 들었겠구나.
야, 어, 음, 음.
참, 참 고맙다.
저 북한 땅에서는 1000년을 살아도 꿈도 못 꿀 일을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현실로 누리고 있잖아요.
어, 아유,
정말 감사하다.
맞아.
그럼 국정원에서 어디 이렇게 견학 같은 것도 나가잖아요.
어, 나갔지.
어디 나갔어요, 언니네 때는?
우리는 어디 나갔댔냐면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중국집을 갔던 것 같아.
나는 63빌딩 쪽으로 왔었어. 서울을 왔었는데 서울을 와서 63빌딩하고 이제 경복궁 쪽으로 이렇게 돌았어.
이야, 그랬어요. 어, 예, 예.
경복궁을 갔다가 63빌딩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너무 높은 거야.
어, 예.
이렇게 내리다 보니까 발끝이 짜릿짜릿해. 그리고 막 이렇게 비싼데 밥이 나오는데 요만한 게 나오는 거야.
어, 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배불리 먹으라고. <laughs> 이렇게 봤는데 <laughs> 다 요만해. 그래, 막 이걸 가지고 어떻게 먹으라고 했는데 이게 가고 또 와.
어. 응.
이거 돈 또 내나. <laughs>
가지가지로 내는 줄 알았구나.
그치, 그치. 막 이거 돈 또 내나? 이렇게 하고 하면서 그러다 마지막에 술잔도 너무 멋있고 그 유리 술잔.
음. 어. 어.
솔직히 그 와인잔, 술도 이렇게 와인잔, 물잔이 와인잔으로 나 있어.
술도 줘요? 한 잔씩? 아, 그렇지.
근데 그 와인잔은 북한에서 보면 진짜 잘 싸는 집, 그런 마나님, 잘 싸는 집 마나님들만 쓸 수 있는 그런,
어, 난 잘 사는 집에서도 본 것 같지 않은데. 어, 그래요. 어,
근데 기름 와인잔이 쫙 나오지. 그것도 세트 단계별로 나오고.
어,
그래, 와, 멋있다, 멋있다 하고 했는데, 근데 이제 밥 다 먹고 버스 타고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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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호수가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 여기 어딥니까?
어.
했더니 서울이래. 그래서 몰랐지.
그때까지 몰랐어?
<laughs>
<laughs> 태어나니까 따라갔구나.
그치, 따라갔지.
네.
여기 경복궁입니다 하고 가니까 경복궁을 갔고, 나는 경복궁이 어딘지도 모르지.
어, 음, 어,
경복궁이라 하니까 경복궁이 어떤 곳인 줄도 모르고 따라갔고.
어. 가보니까 어떻든가요?
그때 우리가 갔을 때는 벚꽃이 정말 만개했을 때, 진짜 예쁠 때 들어갔거든.
응. 아, 이야, 어,
그래서 이제 벚꽃이 다 폈는데 진짜 멋졌어.
응,
이렇게 하고 경복궁 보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어딘가 하니까 서울이래. 그래.
어.
어머나, 서울에도 바다 있습니다. 예.
뭘 봤길래?
<laughs> 그랬더니 한강이래. 이거 바다 아닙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
어머나, 한강을 바다로 본 거예요?
그치.
어머나, 돌겠다, 진짜.
어머나, 서울에도 바다 있습니다. 했더니 아닙니다. 이래. 이거 바다 아니고 뭡니까? 이게 한강이래. 그래.
아,
한강은 우리 학교 때 배웠잖아. 5대강.
어, 어, 응.
대한민국 5대강. 조선의 5대강.
거기 한강에 들어가지.
한강. 그치.
응,
그 한강은 배웠으니까.
응,
어머나, 이게 한강입니까? 근데 나는 한강을 압록강, 두만강보다 작을 줄 알았거든.
응.
근데 우리 압록강, 두만강이 한강 절반 되나마나 하잖아.
안 되지. 좁은 데는 더 좁잖아요.
근데 이게 한강이래.
어.
어머나, 이게 한강입니까?
시퍼렇고 다리 쫙 있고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커, 넓고.
세상에 바다로 착각할 만 하겠다.
그래서
북한에서 바다를 봤어야 알지. 못 봤지?
그렇지. 아니야, 박이야, 봤지. 근데 어쨌든 이게 너무 넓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게 바다의 윗목이나 잔잔했잖아.
음. 어, 어, 어.
철석철석 안 하고 잔잔하니까 아, 여기가 바다 위쪽이구나.
<laughs> 아, 귀엽시다.
우리도 우리 두만강 압록강 위쪽은 강 윗목은 좁잖아.
어, 그치.
좁고 이제 이게 되니까.
어, 어,
그래서 나는 아 이게 바다 윗목이라던가 그렇구나 했는데 한강이래.
어.
와 멋있더라.
야, 잘 끓여놨지.
깨끗하고 진짜 물이 깨끗하고 강폭이 높지 물이 잔잔하지.
음, 음, 맞아.
사람들도 거기 옆에서 이렇게 놀고 와 멋있더라.
음, 아, 진짜 천국이 따로 없어.
진짜 멋있더라.
정말로.
그래서 한강을 바다라 하고 온갖 망신하고 <laughs> 말이나 말지.
음, 음. 그 선생님이 웃었겠다, 속으로.
나 그 선생님만 웃은 줄 알아? 그거 다 웃었지. 지들도 몰랐으면 가지고 내가 먼저 떼가지고
언니 덕분에 알았으면서 웃었구나.
웃었지. <laughs>
아유, 웃음을 선사했으니 좋네요.
그랬지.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국정원 잘 조사 마쳤겠네요.
그랬지.
그 하나원을 나와서 하나원에서는 어땠어요?
음. 하나원에서는 뭐가 있어? 나는 컴퓨터 자격증하고 자동차 운전면허를 가지고 필기 있잖아.
음, 예, 예,
그래서 나가면 이거 꼭 해야 된대. 나가면 돈 내고 해야 된대.
음,
돈 낸다는 건 또 못 하잖아.
음,
그래서 돈 내기 아까워서 안 해서 진짜 저녁에 가서 하고 그래서 컴퓨터 자격증 따고 운전면허 필기 따고.
어, 음, 어,
근데 필기 시험 칠 때는 책을 한 글자도 안 보고 필기 시험 보러 갔어.
아, 아, 그래요?
그치.
어,
근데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걔 머리 좋아서 쟤 머리 좋아서 머리 좋은 게 아니고 한국 시험 문제는 북한에 대비치면 참 쉽다.
응, 응, 어, 응, 그렇지.
객관식이잖아. 찍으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북한은 김일성 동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를 인용하고 해야 되잖아. 그 말씀 골고루 다 못 외우잖아.
응,
근데 여기는 그 말씀 안 외워도 객관식에 듣기 좋은 공산주의 도덕에 봐봐.
어, 어,
골목에 들어가면 차를 천천히 가는 건 공산주의 도덕이잖아.
응, 응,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맞는 말, 도덕적인 맞는 말을 <laughs> 체크를 한 거지.
응,
뭐 이런 데 갈 때는 천천히 가세요. 뭐 어른들이 갈 때는 뭐 어떻게 가면 이 도덕적으로 맞는 말만 체크를 해서 턱걸이를 <laughs> 합격을 한 거지.
응, 응. 어, 그랬구나.
그래서 아 대한민국 시험 보기도 참 쉽다.
어,
북한에 지금 이거 다 써야 되잖아.
어, 어.
두 장, 세 장 얼마나 그거 진하게 써야 돼.
예,
머리 진하게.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체크만 하면 답이 나오니까 참 쉽다.
음, 음.
공부하기가.